이렇게 돌려야 돼.
아니, 반대로.
언니 쪽으로.
응, 그렇지.
어, 그렇게 했어.
오빠는?
난 다 좋아.
뭐야, 뭐야?
뭐야, 터뜨린 거야?
뭐야?
아, 네.
아들이다.
돌, 돌면서 돌아갔어.
아들이다!
어딨어?
이거 터뜨렸잖아.
아들이다!
뭐가 아들이야?
아들이다!
파란색.
파랑이잖아.
아, 아들이야? 어우, 저, 아이, 왜 아들이야? 아이씨.
아, 에어컨 틀어 더워. 씨. 어, 이상하다.
어디서, 어디서 트는 거야?
나 핑크크로.
에어컨. 리모컨 어딨어? 에어컨 리모컨.
내 태몽은 여자였는데.
주세요. 아.
여기.
아, 너무 깜짝 놀랐어.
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? 조금만 넣지. 왜 이렇게 이거 어떻게 치려고.
내가 놀랄 거라고 했잖아.
그러니까.
어, 옛날이랑 다른 거.
아예 다 좋다니까.
그래?
그럼 그런 게 어딨어.
알았어.
이거 이거 이렇게 돌려야 돼.
아니, 반대로.
언니 쪽으로.
응, 그렇지.
어, 그렇게 했어.
오빠는?
난 다 좋아.
뭐야, 뭐야.
뭐야, 터뜨린 거야?
뭐야, 또.
아, 나 돌, 돌면서 돌아갔어.
아들이다!
아들이다!
어딨어?
아들이다!
뭐가 아들이야?
아들이다!
파란색.
파랑이잖아.
아, 아들이야? 어, 저, 아이, 왜 아들이야? 아이씨. 나 또, 딸인 줄 알았어, 여태.
나도야.
아이씨.
어, 나도.
하나, 둘, 셋 해.
나 귀 막을래.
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
갑니다.
하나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와! 뭐야? 봐봐, 야, 야, 내가, 내가 아들 원한댔잖아. 야, 아들이지?
아들이야.
아들이야! 하여간, 저기, 다, 다음에는, 다음엔 딸 낳자.
아들이에요.
우선, 우선 아들이야!
거인의 얼굴에 쐬어 주었죠. 자, 어떻게 됐을까요? 거인이 다시 살아났어요. 꿈뻑꿈뻑 커다란 눈을 뜨고 씩 웃고 있어요. 사람들은 박수를 치며 기뻐했어요. 거인은 기지개를 한번 켜더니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행복한 표정으로 풍선을 불기 시작했어요.